전문대를 졸업했지만 아직 취직을 하지 못한 21살 세지코. "어지대. 스즈코짱 집에 돈을 이테식비ぐらい入れておいと家に居づらくてじゃあさ家を出たいと思っ자りしないこの 그럼 トじゃ一人暮らしは厳しいでしょうじゃあさ一緒にル 그렇게 해서 세지코와 <laughs> 친구 리코는 동거를 하기로 하죠. <웃음> 그런데 아타케 <laughs> <laughs>

그래도 나름 월세도 덜 들고 친구 리코도 함께였기에 스즈코는 같이 살아보기로 결심합니다. 아니 てん新しい家のカーテン作ってんの?本当に大丈夫か?シ頑張っ 동생의 응원과 함께 무사히 이사를 마친 스즈코. 그런데 치맴였거나 리코가 코네. 에? われた俺 1人 で家賃払えない 그 타케시가 리코와 헤어지는 바람에 당분간 단둘이 함께 살 상황이 놓이게 됐는데, 과연 스즈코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영화 100만엔걸 스즈코입니다. <목소리> 결국 생판 모르는 남자와 동거를 하게 된 스즈코. 계약을 물을 수는 없었기에 그래도 열심히 살아보기로 합니다. 다아 하지만 안타깝게도 타케시는 그리 좋은 사람이 아닌 것 같았죠 キョンチャリクニューレッ、はい、トショーてちょっとショーまでゴトコのレマスカー。ネコ、ステラてテ、ハてー、タテ、っタト。ショノ、ステタニモツノ、ナカジャクマイ、ハイテタテゴト。キョルコクニューノン。は、被害者の所持品一切を無断で廃棄 所持品のすべてを捨てるという行為は非難に値する。二十一歳になったばかりの若年であり事故の過ちを十分反省している旨主ハ被告人を罰金二十万円に処するヒココニオ、バキニジューマンエニチョスル<タッ>。チョこマンナイエチョンカジャガテコマカ。コノンボサイチューソ

마스크를 안 도는 미스로. 브리 아이들에게 괴롭 당해 온 타쿠야. It's not true. h a r u 누나가 진들로부터조리돌림 당하는 모습을 목격하는데. 나나 나도 나도 사토 스즈코가 네. 도 나도 나도 나 나도 타도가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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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나 야! <목소리> 나이해아만별볼일 없는 누나인 줄 알았지만 자신과는 다른 모습에 타쿠야는 다시 한번 스즈코에게 마음을 열게 되죠. 해 그렇게 스즈코는 100만 엔을 모으고 마침내 도쿄에서 떠나게 됩니다. 그녀가 처음으로 도착한 곳은. 탁야에. 네이짱은 바다의 집에서 일해보기로 했습니다. 오늘 작은 바닷가 마을이었는데요. 네, 고명 아기모노. 이거 간단하니까, 나도 할수 있어. 내가 할수 있어. 대네짱잘 대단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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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대단해. 대 대단해. 대단

하지만 조용히 생활하고 싶었던 스즈코는 이런 상황이 오히려 불편할 뿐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는 남자. 아시다, 친구파티약속는데좋았죠면나 가고 싶밤 늦어질 안 돼. 그 して飲んだら今何時ですか俺送るよ <laughs> こいつ送ったらまたこっち戻っておいでよ今日のパーティーってさ君のために開いたみたいなとこあるんだよね <noise> 俺の友達とも仲良くなってってほしいっていうか何時ですか本当はソウルメイトだと思って 갑자기 되지도 않는 소리를 하는 남자. 스즈코는 팩트를 날리며 자리를 뜨고 말죠. 바트나요만엔노보시나 마침내 다시 한번 1 0 0만엔을 모은 스즈코는 작은 바닷가 마을과 작별 인사를 하고 다음 목적지로 향합니다. 타야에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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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루는 마을 촌장님이 그녀를 찾아오는데. 어 이내죠. 토모마을아 야, 모모 여즉 마을 예산을 위해 이곳을 홍보해 줄 젊은 사람이 필요했던 것이죠. 아 이야나라이얏테 하키리가 홍는고다 네. 음, 탓네 공보를 원치않았던 스즈코는 늦게나마 자신의 의사를 표하지만. 예? 의대어다 안타깝게도 이미 결정이 난 상태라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 다시 회의를 열기로 합니다. 또 하루와. 실은ち주간 후에 来年度だ村の予算も少し多めに出んでしょよテレビで PR させてもらえると助かってな <laughs> 村の予算さんおりんならなおさら旅したテレビに出ないといけないなら余計無理ですなのにこの子はしてもらうだけしてもらってよ自分はなあもしねえっつんだべでも私で予算が出たとして私はこの村の人間じゃないですよ 予算が出た後に問題が起こるんじゃないですかおめえら東海の人間はいつもそうだべよそのくせ村人になろうとしねえべ田舎を打ち込んだ小娘がや,ななやれよ <laughs> 私は無理なんです前科があるんです結局チャリ뜨고ごまねすちこ

결 그거뿐이지만 기쁘네 그렇게 산속마을과도 아쉬운 작별 인사를 하며 스즈코는 다음 지역으로 향합니다 나카지마쿤 오늘 아르바이트대 가덴링 코너 담당하는 사토 스즈코님 니다사합니 아, 다 이번엔 도시로 온 스즈코

눈치 빠른 나카지마 덕에 불편한 자리에서 탈출할 수 있었던 스즈코. 니다 도와주신 분이 누구신지 모르겠어요. 도와주이지모르겠어 도와주신 분이 누구신지 모르이지 모르겠어요. 도이지 모르겠어요. 도와주신 분이 누구신지 모르겠어요. 도와주이어요도이 도와주신 이이이이이이 자신을 공감해주는 나카지마에게 묘한 감정을 느끼죠. 다음날 마트에서 다시 만난 나카지마와 스즈코. 사토 산지토코이아니 지금 처음으로 스즈코는 타인에게 자신의 사정을 얘기하죠. 自分探しみたいなことですかむしろ探したくないんです。どうやったって自分の行動で自分は生きていかなきゃいけないですか逃げてるんです。じゃあまた100万円貯まったらここ出ていくんですかと、いさんバレル1もたんすちこねん。ハングピーチャリまんで。 なんか怒ってますか怒ってませんじゃあなんでこんな林なんですか差別されると思うから前科者がしいなんでちょちょっちょっと待って何も逃げなくたっていいじゃないですかあの買い物袋とか持ってんなんですけど佐藤さんのことが好きですやっぱ気にしないでください<う>じゃあ気にします気にしますあんなに喋っちゃって 나카지 마의 갑작스러운 고백, 스즈코 역시 자신을 편견 없이 바라봐 준 그에게 마음을 열기로 합니다. 大ですか学校は少しはマシになりましたか反反、この地域で住む日も、今はまだまだまだないスチュ日から新しい人入ってくれることになってたか宮本さんって、中島君と同じ大学なんだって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お願いします

サトさん、ナガジマクンとどうしてもするのいかナガくんクンがサトさんのシフト表を見せてくれて、バイト代計算してたから。俺が友達のチャ자꾸만스지코에게돈ネ빌려달라고하는데요 그와의 관계에 갈수록 회의감이 든 그녀는 결국 나카지마 에기로 향하죠 나카지마 군은 나의 것 좋아해? 뭐? 갑자기? 뭐하는 거야? 오 뭔가 이상하네 돈 갖고 있는 거니까 끝내 헤어지고 마는 스즈코. 영상 뒤엔 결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백만인이 모일 때마다 아무도 자신을 모르는 또 다른 곳으로 향했던 그녀. 나름 새로운 삶을 찾기 위해 떠난 여정이지만 낯선 곳일수록 이방인은 모든 게 힘들 뿐이었는데. 소울메이트다と思って. 우리 측은 아직 이름도 모릅니다. 전부 다알은 타지로부터 나 자신을 알아가기는커녕 장소와 사람들로부터 나를 맞춰야 했으니 자신의 정체성이 점점 흐릿해지는 기분만 들게 되죠. 또 했다 때. 그렇기에 스즈코는 사람들과 친해질 증, 즉 백만엔이 모이면 다른 곳으로 떠나고 맙니다. 전과자라는 사실을 숨겨야만 했으니까요. 이게 은요 또한 자신을 편견 없이 바라봐준 나카지마의 곁을 떠나기 싫었던 스즈코는. 무리를 하면서까지 그의 곁에 있어보려고 하지만 결국 나 자신이 감당해내지 못하면서 이별의 아픔까지 겪고 만데. 자책에가이있었니다한니다한 놈을 다치게 하는 바람에 아동상담소라는 곳에 보내진 <웃음> 타쿠야. 용해 <laughs> お父さんとお母さんは「転校した方がいい」と言っていますあの日の姉ちゃんのことを思い出して逃げないと決めました姉ちゃんに恥ずかしくないように僕も頑張りますたくやへ姉ちゃんは。 自分のことをもっと強い人間だと思っていましたでもそうじゃありませんでした家族でも恋人でも長く一緒にいられるコツって言わないでいることなんじゃないかなって思っていました人は出会ったら必ず別れるのだと思います姉ちゃんは無理をしていましたいつの間にか何も言えない関係になってしまうのは不幸なことです자신을보고용기를얻은타쿠야처럼スチコ역시그에게서용기를얻는데요 姉ちゃんはいろんな人から逃げてきましたが今度こそ次の町で立って生きていこうと思います頑張って、ね、今まで借りてたやつ。

나카지마와의 이별에서 스즈코는 자신의 나약함을 인정하고 다른 곳으로 떠납니다. 그게 날까. 하지만 이번엔 도망치는 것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부딪힘이었죠 영화 100만 은걸 스즈코는 우리에게 이러한 메시지를 남깁니다. 우리는 가끔 사랑할 용기보다 떠날 용기를 가져야 할 때가 있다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잡는 것이 아닌 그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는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가족, 친구, 직장 등 오랜 시간 주변 환경에 맞춰진 우리가 새로운 도전을 한다는 것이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가야 할 때를 아는 사람의 뒷모습은 언제나 아름답듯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한 번은 세츠코처럼 앞을 향해 부딪혀보는 건 어떨까요?